이 삼성그룹의 전자 계열사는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TV, 가전제품, 반도체를 제조하며 삼성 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 패널을 만듭니다. 삼성 SDI는 배터리와 에너지 저장 장치를, 삼성정의는 전자부품을, 삼성 SDS는 IT 서비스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삼성그룹의 금융 계열사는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삼성생명은 생명보험을, 삼성화재는 손해보험을 제공합니다. 삼성카드는 신용카드와 금융 서비스를, 삼성증권은 증권 및 금융투자 서비스를, 삼성자산운용은 자산관리와 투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삼성그룹의 건설 및 중공업 계열사는 다양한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삼성물산은 건설, 상사, 패션, 리조트 사업을 운영하며 삼성엔지니어링은 플랜트와 인프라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삼성중공업은 조선과 해양 플랜트를 제조합니다. 삼성그룹의 서비스 계열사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호텔신라는 호텔과 면세점을 운영하며 제일기획은 광고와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S1은 보안 서비스를, 삼성웰스토리는 식음료와 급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삼성그룹은 바이오 산업에서도 활발히 활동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 의약품을 제조 및 개발하며 삼성바이오에피스는 바이오시밀러 의약품을 개발 및 제조합니다. 삼성그룹의 다양한 계열사는 그룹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